작은 방입니다. 창문이 나 있고요. 여기는 현관입니다. 현관은 신발장이 이렇게 나 있고요. 신발장 교체했습니다. 새로 도배 장판 다 했고요. 거실 창문은 남쪽으로 나 있습니다. 꽤 넓어 보이죠? 주방으로 갑니다. 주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싱크대도 교체했습니다. 작은 방은 이렇게 되었습니다. 작은 방은 욕실은 이렇게 나 있네요. 욕실은 안방으로 들어갑니다. 안방에는 남향으로 창문이 나 있고요. 하난 집이고 채광이 아주 좋아요. 식구가 없는 집은 좋겠죠. 여기는 욕실인데요. 사용하는 분도 있고 사용하지 않는 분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입니다. 베란다가 이렇게 나 있네요. 바깥이 다 보이고요.